대상의 주인공.
영예 주인공은 고세원님입니다.
십이 년 동안 막대먹은 영애씨에서 매력쟁이 김혁규 역할로 큰 사랑을 받아왔습니다.
그렇죠, 예. 열렬한 박수로 응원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고세원 씨 축하드립니다.
아, 감사합니다. 네. 아까 정혜선 선배님 같이 계시다가 어, 개인적인 또 사정이 있으셔서 먼저 일어나셨는데 어, 오늘 어, 정말 예상치도 못했는데 이렇게 큰 상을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어, 월드스타 연예대상 앞으로도 어, 권위 있고 빛나는 시상식으로 거듭날 수 있기를 항상 응원하겠습니다. 저 개인적으로 저 조수빈 아나운서 옛날부터 팬이었는데 예.
어, 저를 아세요? <laughs> 영광입니다.
아, 또 이렇게 만나뵙게 돼서 오늘 예, 너무 가, 또, 또 조수빈 아나운서 그 입으로 또 이렇게 수상을 하게 되니까 또 더 기분이 좋네요.
네. 저도 정말 팬이에요. 네. 네. 어머, 저는 정말 예상을 못했던.
세원 씨, 내가 이름을 멋지게 불렀는데, 네.
아, 물론 물론 오늘 너무 수고 많으시고 너무 감사합니다.
아니, 됐어요. 예.
어, 다음에.
<laughs>
여러분은 노정열을 아껴주시기 때문에 괜찮습니다.
네.
맞습니다.
<laughs>
예, 오-
사실 저는 저보다 잘생긴 배우를 별로 안 좋아해요. 네.
저는 좋아요.
<laughs> 축하합니다.
<laughs>
예, 오늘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어, 남은 연말 잘 보내시고 어, 내년에도 또 좋은 연기로 보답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진심.